오늘 본문을 보면은 세 명의 임금이 전쟁을 하기 위해서 군대를 일으킵니다. 이스라엘의 여호람 왕, 유다의 여호사밧 왕, 그리고 에돔 왕, 이 세 사람이 기세가 좋게 출전을 했는데 미처 싸워보지도 못하고 실패의 위기에 봉착합니다. 그 이유는 물 부족 때문에 아무리 군대가 많고 말이 많더라도 그들에게 먹일 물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오히려 더 큰 부담이 되는 것입니다. 나폴레옹은 말하기를 군대는 먹이는 만큼 싸운다라고 했는데 나폴레옹 자신이 러시아를 침공했다가 결국은 병참 문제 때문에 패배했고 히틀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소련을 침공했다가 결국은 군대를 먹이고 입히고 또 이 병참의 문제가 해결되지 못했기 때문에 실패한 것입니다. 적어도 전투라도 해보고 이길지 질지 가늠한다면 억울하지 않을 텐데 이들은 이제 싸워보지도 못하고 실패할 수밖에 없는 그런 위기에 봉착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 명의 임금 중에 유다왕 여호사밧이 엘리사를 찾아가서 하나님께 여쭤보자고 제안합니다. 오늘 본문에 여호와의 말씀이 저에게 있도다. 이것이 열쇠입니다. 내가 직접 여호와의 말씀을 모르더라도 어디에 가면 누구에게 가면 말씀을 들을 수 있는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호사밧이 평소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경건한 사람이었는지 아니면 평소에는 하나님을 멀리하다가 위기를 당했을 때 하나님을 기억하게 됐는지는 알 수 없지만 적어도 하나님 말씀을 어디에 가면 들을 수 있는지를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화번호를 다 기억하지 못하지만 114를 걸어보면 전화번호를 알려준다는 것을 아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에 있는지, 어디에 가면, 누구를 찾아가면 말씀을 들을 수 있는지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님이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 이 책 중에 있으니 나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그 말씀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이 세 사람이 신앙 문제를 상담하기 위해서 엘리사를 찾아온 게 아닙니다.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왔던 것처럼 신앙 문제를 의논하기 위해서 찾아온 것이 아니고 실질적인 문제를 의논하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군대에게 물을 먹일 수 있는 이 방법을 의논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이런 문제도 하나님이 도와주실 수가 있느냐? 그걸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우리의 문제가 어떤 문제이든지 주님께로 가면 해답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어느 학원을 경영하시는 성도님이 교육 문제를 의논하기 위해서 저에게 찾아오신 적이 있는데, 문제는 우리 국민 전체가 올바른 교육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를 모른다는 데에 있습니다. 자식을 어떻게 교육해야 될지를 우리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왕좌왕합니다. 갈팡질팡합니다. 입시 제도가 바뀔 때마다 여기 쏠렸다 저기 쏠렸다 하는데, 이것은 정부가 올바른 교육을 모르는 것뿐만이 아니고 학부형들도 마찬가지, 어머니들도 마찬가지예요. 결국은 이것은 교육의 문제인 것뿐만이 아니고 인생의 가치관의 문제인 것입니다. 사람은 왜 사느냐? 무엇을 위하여 사느냐? 어떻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이냐? 어떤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냐? 여기에 대한 분명한 가치관을 갖고 있지 못합니다. 이것을 알아야 교육이든 경제든 모든 방면에 있어서 올바른 해답을 찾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문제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어디서 찾을 수 있을지 우리가 잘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디에 가면 여호와의 말씀이 있다, 여호와의 말씀이 누구에게 있다라고 말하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그리스도인들도 우왕좌왕하기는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우리 자신이 아무리 우리의 신념대로 살려고 해도 남들이 다 어느 쪽으로 쏠리면 우리의 마음도 흔들리고 불안하고, 남들이 다 저기로 가는데 나도 가야 되지 않을까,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낮이나 밤이나 주야로 여호와의 말씀을 묵상해야 됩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묵상하는 법을 배워야 됩니다. 남의 말에 귀를 기울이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법부터 배워야 됩니다. 남의 말은 나를 책임져 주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책임지십니다. 남의 말, 나를 책임질 수 없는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기 이전에, 물론 그렇다고 해서 책도 읽지 말고 사람들과 대화도 하지 말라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자기 중심이 있고 그리고 남들의 말을 듣는 것과 내 중심이 없는 상태에서 이 사람 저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은 큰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내 중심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믿는 것이 있고 내가 확신하는 것이 있어야 됩니다. 나의 분명한 가치관이 있어야 됩니다. 오뚜기와 같이 오뚜기는 넘어졌다가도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것은 중심이 있기 때문인데, 만약에 우리에게 그 중심이 없으면 넘어지면 일어나지 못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이 불신자와 구별되어야 되는 부분입니다. 우리 사회가 극심한 이념 갈등으로 혼란을 빚을 때에도 결국은 그 해답을 성경 말씀에서 찾아야 되는데, 성경 말씀에 한두 구절을 가지고 해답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성경의 모든 말씀에서 해답을 찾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내 원수를 먹이라 말씀하셨지만, 그러나 이 사회의 문제, 한반도의 문제는 원수를 먹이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더 복잡한 문제예요. 또 지혜를 요구하는 것이, 올바른 가치관을 요구하는 것인데, 목회자들도 결국은 여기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있지 못하던가, 아니면 사람들의 눈치를 보느라고 확실한 답을 주기를 주저했습니다. 결국은 대가를 누가 지불하느냐? 백성들이 지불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경험을 해보고 고생을 겪어보고 혼동을 겪어보고 시행착오를 거쳐보고 이게 아니었구나 라고 깨닫기까지 많은 세월이 지나가고 많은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그냥 평범한 국민의 얘기가 아니고 정치인들 자신이 이게 아니었는데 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이게 아닌 줄 알았는데 내가 담대히 나서서 말하지 못했다. 이것은 여당이나 야당이나 마찬가지예요.
눈치 보는 것은 정치인이나 성직자들이나 평범한 국민이나 다 마찬가지예요. 언제까지 우리가 남의 눈치를 보고 하나님 눈치를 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눈치를 봐야 됩니다. 적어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어요. 성령의 기름 부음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요한 1서에 보면 너희 안에 기름 부음이 거하는 고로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으니 했는데, 여러분, 우리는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올바른 신앙에 대하여, 올바른 인생에 대하여 성령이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것을 우리가 들을 수 있다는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성경이 기록되기 이전에, 구약 성경이 기록되기 이전에, 아마 글이 널리 통용되기 이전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갔다라고 했는데 그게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성경책이 기록되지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창세기 12장에 아브라함이 나오는데 창세기가 기록되기도 이전의 일이었다는 얘기예요. 아브라함이 글을 읽을 줄 알았다는 그런 기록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미리 받은 전례가 없고 기록된 말씀이 없는 상황에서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갔다. 여러분, 이것은 인간의 영성에 대한 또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단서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고 그에게 영혼이 있기 때문에 육신의 말을 듣는 것뿐만이 아니고 영적인 지혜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고, 결국은 인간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그 말씀을 들으면서 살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이후에 글이 개발이 되고 말씀이 글로 기록이 되고 우리에게 구약과 신약이 주어져서 오늘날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수 있다는 것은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몰라요. 그러므로 수천 년 전에 아브라함이 신앙생활을 했던 것보다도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사실은 더 쉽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을 주셨고 교회를 주셨고 성령을 주셨기 때문에 그 이전에는 성령이 계시기는 했지만 사람 속에 거하지는 않았습니다.
교회라는 것이 아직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책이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이 아는 범위 안에서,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주님이 교회를 세우셨지요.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지요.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신앙과 생명에 필요한 모든 것을 주셨다는 얘기인데, 이러한 도구를 가지고도 성공할 수 없다면 그 책임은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숙련된 목수는 연장을 탓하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숙련되기만 하면 맨손으로도 도구를 만들어서라도 연장을 만들어서라도 얼마든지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 우리는 교육도 잘 받았고 근면한 민족이고 많은 좋은 환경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연장을 탓하고 팔자를 탓하고 하나님을 탓하고 부모를 탓하고 그렇게 합니까? 여러분, 우리는 내게 있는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알고 있는 것, 이것으로 얼마든지 큰 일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어야 됩니다. 제가 일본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보니까 2차 대전 이후에 2차 대전에 일본이 그 이전에 메이지 유신 이후에 개발해 놓은 모든 것이 다 잿더미가 되었어요. 다 잿더미가 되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2차 대전의 패전을 경험한 다음에 몇십 년도 안 돼서 세계적인 경제 대국이 될 수 있었느냐. 그 이유가 하드웨어는 다 망가졌지만 소프트웨어가 남아있었기 때문이다. 다시 말하면 이 건물이든 공장이든 다 망가졌지만 사람들이 갖고 있는 기술, 노하우, 또 근면, 지혜 이런 것은 그대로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사용해서 다시 일으킬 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하드웨어를 잃는 것을 염려해서는 안 됩니다. 돈을 잃는 것이라든가 무슨 사업의 환경이 어려워진다든가 그건 잃어버려도 내 마음의 경험, 기술, 지식, 꿈, 그리고 믿음 이것만 잃지 않으면 얼마든지 다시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욥이 그 시련의 날이 끝난 다음에 이전에 잃었던 것에 곱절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처럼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사람은 다 잃어버려도 그 중심만 잃지 않으면 곱절을 회복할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회가 극심한 이념 갈등이든 혼동을 겪을 때 정말로 사람들이 어디에 가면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을 얻을 수 있을까? 그걸 선뜻 제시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예. 교회가 정치 문제에 대해서 직접 관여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적어도 해답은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정치적인 갈등, 사회적인 갈등에 대한 해답은 제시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 해답이 반드시 사람들이 듣기 좋은 말은 아니에요. 몸에 좋은 약이 입에 쓴 것처럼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우리가 듣기에 좋은 것은 아닙니다. 듣기에 거북하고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분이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의 신앙을 정말로 커지게 한 것은 처음에는 듣기 힘든 말씀이었을 것입니다. 처음에는 듣기 부담스러운 말씀. 그래서 그때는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했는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그게 진리였어요. 그게 맞는 말씀이었어요. 그 말씀대로 되는 것을 여러분 경험하지 않으셨습니까? 저도 처음 예수님을 믿고 나름대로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려고 했는데도 가끔 이런 말씀을 들을 때 예수 믿은 다음에는 세상으로 가는 다리를 불살라 버려야 된다. 돌아갈 수 있는 배를 불살라 버려야 된다. 또 대가를 계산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들을 때 부담이 됐어요. 부담스러웠어요. 제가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한 다음에도 성령 세례를 받은 다음에도 성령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육신을 쫓지 말고 성령을 쫓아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들을 때 부담스러웠어요. 힘들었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그게 진리에 맞는 말씀이 열쇠가 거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정말로 들어야 되는 말씀은 그 말씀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가까이 있는데 다만 우리의 취향에 안 맞을 수 있습니다. 내가 듣고 싶지 않은 말씀일 수 있습니다. 그걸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걸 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실패하는 것입니다. 정치인이든 기업인이든 자녀를 키우는 부모든 다 마찬가지. 그 듣기 싫은 말씀, 그것을 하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넘어지는 것입니다. 엘리사가 신앙적인 상담을 해준 것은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 이 16절을 보면은 이 골짜기의 개천을 많이 파라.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 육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이 골짜기라 그랬어요. 이 골짜기, 이 골짜기에 물이 있는데 다만 땅을 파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이 골짜기에 있어요. 그러나 이 골짜기에 개천을 파야 돼. 많이 파야 됩니다. 은혜를 추구하는 것도 이와 같습니다. 은혜는 우물을 파는 것과 같습니다. 기도의 우물을 파고 말씀의 우물을 파고 믿음의 우물을 파요. 하나둘 파지 말고 많이 파세요. 예, 여기에 주님이 말씀하실 것이다. 여기에 내 문제의 해답이 있을 것이다. 믿으세요. 그리고 깊이 파세요. 이 리비아에 대수로를 건설하지 않았습니까? 리비아는 사막 국가인데 어디서 물이 나서 대수로를 건설할 수 있습니까? 알프스 산에 빙하가 녹아서 땅 밑으로 흐르고 흘러서 리비아의 사막의 오아시스로 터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은 죽으라는 법이 없어요. 그 물이 리비아까지 흘러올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러나 땅을 파보니까 거기에 온 국민이 마실 수 있는 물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이 우리를 도우시는 분입니다. 중동이 세계가 소비하는 석유를 생산합니다. 중동은 사막 국가입니다.
만약에 다른 방법으로 그들이 살아야 된다면 살 길이 없어요. 농사를 지을 수도 없고 사막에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런데 그 사막 밑에 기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동이 부자 나라가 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살 수 있는 길을 하나님이 예비하셨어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어디에 땅을 파야 될지, 내가 어떤 일을 경영해야 될지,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 무슨 일을 해야 될지 하나님께서 지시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십시다.